예, 안녕하세요. 목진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협력업체 관리를 하면서 납기 관리에 이어서 많이 겪게 되는 품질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저의 그 구매 시절 기억을 더듬으면 참 어려웠던 분야인 것 같습니다. 회사에 들어오기 전에 품질에 대한 개념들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업무를 하면서 배우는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품질이란 무엇인가, 품질에 대한 개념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고요. 실제 우리가 그 품질의 개선 활동까지는 힘들다면 협력업체에 가서 품질을 어떻게 체크해야 되나 그러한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결국은 품질은 협력업체가 공정에서 품질 보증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은 어떠한 내용인가, 이렇게 해서 그러한 부분을 중심으로 여러분과 함께 고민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협력업체를 관리하면서 사실은 선뜻 접근하지 않는, 구매 부분이 접근하지 않는 부분일 수도 있고요. 최근에 구매 부분은 이 부분을 품질 부분에다가 넘기려고 하는 경향도 있는 부분이 사실은 품질 관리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구입하는 원료나 부품에 있어서 품질 관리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먼저 품질 관리란 어떤 개념인가, 품질 관리는 왜 중요한가, 그래서 품질에 대한 개념을 한번 정리해 보고요. 왜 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에 대한 중요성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품질의 개념에 대한 그 부분입니다. 품질의 수준을 설정하는 것은 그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받는 고객이 판단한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품질에 대한 개념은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라 누가 정하는 거냐? 고객이 정한다는 겁니다. 이게 오늘날 품질에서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 부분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생산자의 관점과 고객의 관점이 굉장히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고전적인 의미에서 볼 때는 제품 규격에 대한 적합성이 생산자의 관점입니다. 제품 규격에 대한 적합성을 다른 표현으로 한다면 도면에 나와 있는 치수나 특성을 맞추면 품질을 만족했다라고 하는 표현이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현대적 의미는 고객의 관점에서 본다면 사용자의 만족도입니다. 어떤 의미냐? 그들이 그 제품을 사서 쓰고자 하는 용도에 대한 적합성이라는 겁니다. 우리 고객들은 도면의 치수나 특성을 전혀 모릅니다. 단지 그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좋고 괜찮으면 좋은 품질이고요. 우리가 제품 규격에 대한 적합성으로 물건을 내보냈다 할지라도 그분들이 사용 용도에서 불편하다면, 부적합하다면 그분들은 좋은 품질이라고 하지 않는 겁니다. 이러한 품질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는 품질의 개념의 변화에 대해서는 우리가 냉정하게 받아들여야 하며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게 오늘날 가장 품질의 개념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외주 품질의 중요성을 한번 다시 짚어볼까요? 결국 우리는 구매이기 때문에 협력 업체로부터 원료나 부품을 받습니다. 그러한 제품에 대한 품질은 어떠한 건가? 오늘날 협력업체 품질 보증이라고 하는 게 제품 품질을 결정하는 근본으로 효율적 관리가 중요하다. 우리 회사의 품질도 중요하지만 협력업체가 갖고 있는 품질도 굉장히 중요하며 그게 결국 우리 회사의 완제품에 대한 품질을 결정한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본다면 기술의 급속한 발전으로부터 시작해서 품질에 대한 고객의 기대가 굉장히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곧 부품 품질이 곧 제품 품질이다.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협력업체로 하여금 선의의 경쟁적으로 품질을 level up 시킬 수 있도록 부품 업체를 관리를 해야 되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술의 급속한 발전으로 해서 끊임없이 품질의 level up은 되고요. 동시에 협력업체로 나가는 아웃소싱은 굉장히 많아지고요. 최근에는 여러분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갖고 집중하는 글로벌 소싱, 특히 LCC, Low Cost Country, 저임금 국가로부터 부품들을 굉장히 많이 받아들이게 됩니다. 가까이 중국으로부터 그러한 품질에 대해서 어떻게 갈 거냐라고 하는 겁니다. 반면에 원가 압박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원가를 맞추기 위해서 혹시라도 품질을 등한히 한다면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선진국이 되면 될수록 고객은 품질에 대한 기대치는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렇다 그러면 결국은 협력업체로부터 들어오는 부품 품질이 곧 제품 품질이 됩니다.
협력업체의 품질관리 현황은 어떤가요? 규모가 작고 조직이 단순하다. 생산 설비가 미흡하고 노후되어 있다. 생산 및 납기에만 쫓기고 있어서 품질의식이 낮다. 검사 장비 및 시험 설비가 갖추어져 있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기술력이 낮다. 그리고요, 품질관리 체계가 미흡하고 표준화되어 있지 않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한테 공급하고 있는 협력업체의 품질관리 현황을 살펴보면 이렇게 6가지로 정리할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규모가 작고 조직이 단순하다. 여러분이 공급을 받고 있는 협력업체 중에서 품질의 문제를 야기시키는 협력업체가 있나요? 그렇다면 저는 한번 이렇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회사의 품질 조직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품질을 관리하는 조직은 있는지, 인원은 몇 명인지, 이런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요소 중에서 우리가 생산의 핵심 요소라고 하는 부분을 4M이라고 합니다. M이 4개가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는 맨이고요. 두 번째가 머신입니다. 세 번째가 material이고요. 네 번째가 method입니다. 다시 말하면 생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첫 번째가 사람이고요. 두 번째가 설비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협력업체가 그 생산에 꼭 필요한 설비를 갖고 있지 못하다면요, 좋은 품질은 나올 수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납기 관리에 쫓기게 되면 양을 채웁니다. 그렇다면 일부 품질에 문제가 있는 제품도 우리한테 투입해서 납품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 회사는 품질의 의식이 굉장히 낮아집니다. 그런 부분에서의 과연 어떠한 품질 의식을 갖고 있느냐. 품질 관리를 하기 위해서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검사 장비와 시험 장비입니다. 측정 장비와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measurement와 테스트는 굉장히 차이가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꼭 필요한 이 제품에 필요한 검사 장비와 시험 설비가 갖춰져 있는지, 만약에 갖춰져 있지 않다면 제대로 된 품질을 확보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의 그 회사가 갖고 있는 기술력은 어떤지, 마지막 단원에서 제가 품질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한 번 더 다뤄보겠습니다만, 품질관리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아직 굉장히 미흡하다라고 보는 게 우리 협력업체의 품질관리 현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안정적인 품질, 좋은 품질을 위해서 구매 관리에서 협력업체에 가서 점검을 해야 되는 품질의 요인들은 무엇인가, 우리 그 부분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점검 사항인데 그 중에서 품질 조직에 대한 점검입니다. 앞에 품질 조직이 규모가 작고 굉장히 미흡하다라고 했는데 실제 품질 조직을 어떻게 점검을 해야 되나, 품질 조직은 구성되어 있는지, 품질 조직의 관리 형태는 어떤 건지, 품질 인원의 적정한지, 이런 부분을 좀 봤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품질 조직의 실제 업무 형태는 어떠한지, 제가 앞단원에서 물어봤습니다. 품질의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는 회사에 품질 조직은 있는가? 뭐 상당히 많은 기간 동안 제가 10여 년 넘게 컨설팅 현장에서 보면 기업의 규모가 있는 데는 당연히 품질 조직이 있습니다. 근데 기업의 규모가 작은 데는 아직 미처 품질 조직을 갖추고 있지 않는 회사도 의외로 많았습니다. 뭐 제가 지금 지도하고 있는 회사도 이제 품질 조직을 갖춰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품질 조직의 구성 여부를 확인해 봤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품질 조직의 관리 형태가 사장님한테 보고를 할 수 있는 체제냐, 아니면 공장장의 그 생산 부분에 소속되어 있느냐, 독립 조직이냐, 생산 부분에 소속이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품질의 이슈를 정확하게 사장님한테 직접 보고할 수 있는 그러한 조직의 형태냐 아니냐, 이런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품질 인원의 적정성 확인입니다. 그 회사가 거래하고 있는 그 기업이 몇 개냐, 여기에 맞는 품질 인원을 갖고 있느냐. 거래처는 많은데 단 한 명이나 두 명의 품질관리 인원이 있다면 아마 모든 걸 대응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실제 업무를 무엇을 하고 있느냐. 고객사에서 불량이 나서 품질 문제가 발생돼서 그것을 가서 개선해주는 업무의 중심이냐, 제품이 출하되기 전에 검사를 하는 거냐, 아니면 제가 마지막 단원에서 다룰 공정 품질 관리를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냐, 품질 개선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느냐, 이러한 부분에 따라서 품질 조직의 형태는 굉장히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그 실제 협력업체에 가서 품질 조직은 어떠한 형태인지를 점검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단계별 품질관리 시행 여부 확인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단계가 출하검사 단계에서는 무엇을 하고 공정검사 단계에서는 무엇을 하고 수입검사 단계에서는 무엇을 하며 부적합 개선 시행의 조치 여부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이럴 때 우리가 최종적으로 봐야 되는 항목은 무엇이냐. 각 항목별로 볼까요? 출하검사를 실제 시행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입니다. 검사 성적서는 작성하는지, 출하검사 일지는 있는지, 출하검사 부적합 발생 조치 여부를 어떻게 하는지 이런 부분입니다. 이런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협력업체에서 출하검사를 했다면 분명히 합격품만 우리 회사에 납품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회사 수입검사에서 NG, no good이 발생한다면 이 부분은 우리가 출하검사를 실제 그 회사가 했는지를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은 이해가 안 가죠. 출하검사를 분명히 했다면 우리 회사의 그 수입검사에서도 분명히 합격이 돼야 되는데 종종 불합격이 발생한다면 이 부분은 꼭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출하검사 이전에 더 중요한 거는 제품을 만드는 공정에서 검사가 시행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공정 품질 보증이라고 하고, 또 공정 검사는 누가 하는 거냐? 작업자가 스스로 하는 겁니다. 제품을 만들고 이거를 자주검사라고 합니다. 실제 작업자가 검사를 하는지, 초물 관리는 하는지, 초물, 중물, 종물 관리라고 하는 용어를 품질에서 씁니다. 맨 처음 나온 제품을 체크해 보는 거를 초물이라고 하고요. 어떠한 조건이 바뀌었을 때 다시 한번 체크하는 거는 중물이 되고요. 마지막 작업이 끝났을 때 최종 확인하는 거를 종물 관리라고 합니다. 실제 현장에서 공정에서 그렇게 하고 있는지. 품질과 굉장히 직결되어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설비 점검입니다. 설비 점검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출하 검사를 하지 않는 회사는 공정 검사를 하지 않고 있고, 공정 검사를 못하는 회사들은 그 회사에 들어오는 제품에 사실 수입 검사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실제 부적합, 우리 회사에서 부적합이 발생이 됐을 때 그 회사는 이거에 대해서 개선 대책 활동을 어떻게 하는지, 실제 우리 회사가 클레임된 게 정확하게 피드백이 되는지, 사장님께 보고가 되고 있는지, 그 제품을 만든 작업자는 실제 알고 있는지, 작업자가 모른다면 다음에 또 같은 제품을 만들 확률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피드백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 제품을 만든 작업자까지 피드백이 돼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실제 개선 활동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강조드리고 싶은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품질 문제가 생겼는데 영업 부분과 협의하는 것보다는 품질 부분과 직접 협의를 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공장장님이나 그쪽에 사장님하고도 직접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고 현장에 나가서 실제 검사를 한 데이터를 갖고 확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객 불만 사항을 그 회사에서는 어떻게 시정 조치를 하고 있는지, 고객 불만 및 제품 부적합 보고서가 효과적으로 전달이 돼야 되는지, 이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디까지 결재가 올라가면 시정 조치가 돼야 되는지, 정말 어떻게 실제 물건이 만들어지는 공정에서의 공정이나 품질 시스템에서의 어디가 문제가 됐는지를 조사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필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어떻게 시정 조치를 하고 있는지, 그거에 따른 어떠한 개선 방안은 어떻게 수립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실제 그 개선된 게 문제가 개선되어 문제가 이상 없이 됐는지를 확인하는 유효성의 확인까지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현장에 나가서 직접 체크해봐야 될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원에서는 협력업체의 품질 보증 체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출하검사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그 회사의 공정에서의 품질 관리가 돼야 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협력업체가 어떠한 품질 보증 체계를 확립하고 있느냐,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협력업체 품질 보증 체계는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어떠한 그 제품의 그 개발 단계와 마지막 판매가 되면서 품질에 대한 관리가 되게 됩니다. 고객의 요구가 되면은 이러한 제품을 만들고 설계를 해서 개발을 해서 공정 설계를 해서 마지막 생산의 공정 설계를 하고 제품을 만들고 출하 검사를 제품에 대해서 사전 테스트를 다 해서 이상이 없으면 생산을 하고 판매를 하고 판매 이후에 문제가 있으면 평가를 해서 시정 조치를 하는데, 이와 관련된 품질의 부분을 본다면 고객이 요구하는 거를 요구 품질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제품에서 개발하는 연구소를 중심으로 해서 구성되는 품질을 설계 품질이라고 봅니다. 설계 품질은 결국 도면에 나타나게 됩니다. 생산에서 이 부분을 검증하고 최종 생산을 들어가는 거를 제조 품질이라고 합니다. 일단 물건이 밖에 나가서 고객이 느끼고 고객이 판단하는 거를 시장 품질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단계에서 봤을 때 제품의 구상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시장에서 판매가 된 이후에 전체의 그 라이프 사이클의 품질, life cycle quality가 관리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다고 보면은 고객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요구 품질을 만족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설계된 거, 다시 말하면 도면에 나와 있는 모든 것들을 만족할 수 있도록 제조는 품질 관리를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후에 어떠한 문제가 생겼거나 클레임이 발생됐을 때 신속하게 대응해주는 제품 판매 서비스까지 진행이 돼야만이 고객 만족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협력업체의 품질 보증 활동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부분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검사에 의한 품질 보증 활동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정관리에 의한 품질 보증 활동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설계 개발 중심의 품질 보증 활동을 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요, 제조물 책임에 의한 품질 보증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씩 살펴볼까요? 검사에 의한 품질 보증 활동이라고 하는 건, 앞서 말씀드렸던 출하검사, 공정검사, 이런 부분이죠. 검사를 하는 거를 우리가 검사의 종류를 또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 통상 전수검사와 샘플링 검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전수검사를 하면 품질에 문제가 없을까요? 그런데 전수검사를 하여도 검사 미스 등으로 불량품 출하가 된다. 전수검사 할 수 없는 건 샘플링 검사한다 그러면 전수검사에도 불량품이 출하될 수 있다면 검사에 의한 품질 보증 활동도 어떤 의미에선 한계가 있다. 사실은 이전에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는 뭐냐? 그렇다면 검사를 안 해도 될 수 있는 공정관리에 의한 품질 보증 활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품질은 제조 공정에서 완전 무결하게 만들어져야 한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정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혹시 통계적 공정관리를 하느냐, 이런 부분을 우리가 SPC라고 하는데, 결국은 누가 관리를 해야 된다? 작업자가 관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공정관리에 의한 품질 보증 활동은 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봅니다. 사실은 이 이전에 더 중요한 거는 고객의 니즈 파악을 하고 품질을 어떤 단계를 거쳐서 할 수 있느냐, 설계하기 전에 지난번에 문제가 됐던 그러한 부분에 대한 검증, FMEA라고 하는데요. Failure Mode Effect Analysis를 실제 진행을 했느냐라고 하는 설계 개발 중심의 품질 보증 활동이 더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제조물 책임에 대해서는 좀 생소한가요? 우리가 흔히 PL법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미 PL법이 제정되어 있고 적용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품질에 문제가 됐을 때 이 제품은 문제가 있다라고 사용자가 규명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제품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러한 이러한 절차를 거쳐서 품질 관리를 했기 때문에 품질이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제조자가 증명을 해야 되는 게 제조물 책임법입니다. 이 부분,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단계별 품질 관리는 철저히 시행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협력업체 품질 보증 체계를 확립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나? 결국은 원료의 품질 관리, 공정의 최적화, 검사의 신뢰도 향상이라고 봅니다. 이걸 통해서 불량이 감소가 되고 수율이 증가가 되고 생산성 향상을 하려고 하는 게 우리 보증체계의 확립의 가장 핵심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협력업체의 부품이 품질에 대해서 무결점을 달성해서 최종 무검사까지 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가장 큰 중요한 두 가지는 협력업체를 지도하고 품질에 관련된 교육 훈련을 철저하게 시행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협력업체 지도라고 하는 부분은 협력업체 진단을 해서 그 회사에 맞는 지도 육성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업종별로 시범업체를 하나 선정을 해서 품질 표준을 재정비하고 품질을 개선하는 혁신 활동을 같이 전개를 해서 불량률을 줄임으로써 원가 절감 활동까지 이어져서 실제 그 회사에 굉장히 이익이 될 수 있도록 협력업체를 지도하는 일은 앞으로 절대적으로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단계를 거쳐서 공정에서 품질이 보증이 돼서 불량이 발생되지 않는 그러한 시스템의 관리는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협력업체 지도와 더불어서 우리가 해줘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교육 훈련입니다. 사내 교육을 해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접 방문해서 시범 지도업체는 교육을 해줄 수도 있고요. 집합교육 협력업체를 모아서 교육해줄 수도 있습니다. 담당자에 대한 교육을 실무자 레벨의 교육을 해줄 수도 있고요. 품질 전문가 양성 과정을 통해서 그러한 전문가들을 배출시켜 줌으로써 협력업체가 스스로 품질 관리를 해서 협력업체의 부품 품질 무결점을 달성하도록 우리가 지도하고 훈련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 협력업체의 기본 요소 중에 하나인 협력업체의 그 품질 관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품질의 개념은 어떤 것이며, 실제 우리가 구매 부분에서 품질 관리를 위해서 협력업체에 나가서 어떤 부분을 점검할지, 조직을 비롯해서 이런 부분을 설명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는 품질에서 가장 중요한 공정 품질, 품질의 원류를 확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강조드렸던 부분은 부족한 회사들은 지도를 해주고 그 협력업체들을 모아서 교육 훈련을 해주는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앞서 강조드렸듯이 결국은 협력업체의 부품 품질이 곧 우리의 제품의 품질에 직결되며 고객의 만족에 직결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구매를 담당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협력업체의 품질 관리에 대해서 보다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접근을 해서 좋은 품질이 입고되어서 우리 회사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